아내가 가장 좋아하는 스노우 부츠가 도착했습니다. 이 신발은 올해 노르웨이 아웃도어 브랜드 여성 부츠 판매량 1위 신발입니다. 구름처럼 부드러운 착화감은 물론 360도 사각지대 없는 패션까지. 캐시미어 100% 안감은 영하 30도로 추위를 막아주고 모든 한국 여자들의 겨울 구세주. 히은 디자이너가 100여 번 개량해 착용 후 1초에 시각적으로 5cm 높아 보입니다. 지퍼 디자인으로 신고 벗기 편하고 스타일리시하고 잘 어울립니다. 인체공학에 맞는 밑창으로 족궁을 받쳐주고 피로를 풀어주며 하루 종일 쇼핑해도 발이 피곤하지 않습니다. 테크니컬 방수 원단으로 방풍이 되고 따뜻합니다. 충돌 방지 앞코로 발을 보호하고 미끄럼 방지 신발 밑창으로 눈비 오는 날에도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연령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브랜드 공장에서 직접 발송하니 두 번째 켤레는 반값입니다. 재고가 많지 않으니 마음에 드시면 얼른 링크 눌러서 사세요.